와씨, 병뚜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에드머의 제2회차 쓰레기 택배 <laughs> 가겠습니다. 그치, 이제 쓰레기가 이제 나한테 필요 없는 거. 뭐 좋은 걸 수도 있어. 갑자기 뭐 금괴를 <laughs> 보내줄 수도 있고, 뭐 이런 상쾌한 껍다구 이거를 <laughs> 보내줄 수도 있는 거야! 여러분, 지구상에서 가장 규모가 큰 레이싱 대회는 F1이에요. 출전할 수 있는 드라이버는 20명이에요.
딴딴딴딴따라다다라.
타이어의 정식 공급업체는 피렐리예요. 피렐리. 문제는요, 저의 생년월일 6자리를 각 숫자를 다 더하면 과연 몇일까요? 정하연 씨가 또 정답입니다. 뭔가 이제 정하연 몰아주기 같은데 이거는 뭐 공평한 겁니다. 다음 것도 있어. 걱정하지 마. 배달의 민족 주문! 아이고, 정하연님 카뱅으로 후원 1,000원 이상인데 3,100원을 해주셨어. 그만큼 쓰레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요 오늘 먹은 거 영수증 <laughs> 이거 하나랑요, 남았는지 아닌지 모르는 이 배터리, 초콜릿 먹었던 그 포장지, 그리고 소주 뚜껑, <laughs> 그리고 우리 건물 주차권 <laughs> 30분짜리거든요. 30분 할인권 요거랑 담배 껍질. <laughs> 가만히 있어봐. 또 뭘 보내줘야 되지? 아, 이거, 야, 이거 진짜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하나 있어. 집에 전선 정리하는 거, 이거.
뭐였지? 뭐였지?
이거 기타 초크? 요거 하나. 이거 좋은 거. 이거 진짜 좋은 거, 좋은 거. 골드 크립. 하나, 둘, 셋, 넷, 5개. 골드 크립 5개. 너무 퍼준다, 야. 이거 초. 티 캔들? 뭐라 그러더라? 그리고 요거 상쾌한 껍질 자른 거. 골드 크립 3개만 더 달라고? 그건 안 되지. 이거. 일회용 포크. 이게 3,100원 어치야? 아니야, 이 클립도 새 거야. 여기서 방금 꺼낸 거야, 여기서. 자, 퀴즈 또 갑니다. 미국의 IT 4대 기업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구글, 그리고 아마존이 있습니다. 이 중에 애플은 설립일이 1976년, 창업자는 스티브 잡스, 스티브 워즈니악, 그리고 로널드 웨인입니다. 하지만 대표자가 바뀌었죠. 현재의 대표자는 팀쿡이죠. 예, 팀쿡인데, 그럼 여기서 퀴즈. 영국의 21세기 1대 총리는 과연 누구일까요? 딴딴따단. 자, 과연 정답자는 누구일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에드머의 제2회차 쓰레기 택배. 자, 정답 나왔습니다. 정답 나왔어요. YDR 주헌님께서 고든 브라운이라고. 뭐라고요? 줄리님이 영어로 먼저 맞추셨다고? 진짜야?
July 정 11,000원, $10, 괜찮아요. 저는 필요 없어요.
와, 당신의 그 넓은 가슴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5,000원을 보내주셨어요, 주원님께서. 그럼 우리 아연씨보다는 좀 더 좋은 걸 드려야겠죠. 방금 먹은 초콜릿 이거 리세스거든요. 포장지 하나. 자, 황사 방역용 마스크 무려 KF94입니다. 에라 기분이다. 주차 할인권 1시간짜리. 이거 뭘 줘야 잘 줬다고 소문이 나지? 자, 로레알 UV 퍼펙트 선크림이에요. 아유, 모르겠다. 초강력 딱풀. 다음 또 문제 가도록 할게요. 미 합중국의 39대 대통령 지미 카터입니다. 이 지미 카터라는 분이 2002년에 노벨 평화상을 받았어요. 2002년 당시에는 2002 월드컵이 열렸습니다. 자, 2002 월드컵의 결승전에서 독일과 브라질이 맞붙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중 독일 국가대표팀의 주장은 바로 올리버 칸입니다.
딴딴딴딴 따라다다.
그렇다면 올리버 칸의 출생 년월일은 따단단다단. 자, 마부님 정답 맞추셨습니다. 1969년 6월 15일 1,000원 이상 쓰레기 처리 비용 보내주시면은 그에 걸맞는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부 이름이 김건모야? <laughs> 6,000원어치 쓰레기. 자, 요 소니 렌즈 뚜껑인데 이거 없으면 나 렌즈 평생 못 닫아. 그러니까 나한테 굉장히 의미가 깊은 거야. 아, 6,000원에 이걸 태운다? 아, 이거 좀 아닌데. 아, 모르겠다. 스카치 다용도 테이프 이거 한 두 번 쓴 거야. 아직 거의 새삥이야. 아, 나 모르겠다. 아, 쓰고 남은 전자담배 캡슐 이거 나 모으고 있거든. 이거 하나를 준다는 거 엄청난 거예요. 아, 이거 줘도 되나? 딱 한 번 쓴 리스테린 쿨민트. 입 안 댔어요. 참고로 입 안 대고 썼습니다. 좀 고장이. 잘 열어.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현재 빌보드 차트 1위 곡은 올리비아 로드리고의 Driver's License입니다. 그렇다면 이분이 출생한 미국의 주는 캘리포니아입니다. 그렇다면 캘리포니아의 별명은? 어이구, 마부님 또 정답을 맞추셨네요. 캘리포니아 별명은 The Golden State. 과거 금광이 많이 개발되었기 때문에 붙은 별명이라고 해요. 한 번에 두 개 보낼 수 있으니까 너무 개꿀인데? 어이구, 마부님 10,000원을, 자, 10,000원이기 때문에 이제 9,000원의 추가 그 요금이 발생을 한 거예요. 정말 좋은 걸 추가를 해야 돼, 이제. 키보드 젤 클리너 몇 번 안 썼어. 좀 머리카락이랑 몇 개 있긴 한데. 자, 일단 요거 가고요. 1987년산 100원. 이거 비싸. 이거 중고로 팔아봐. 100원 받을 수 있어. 알파 봉지, 알파 봉투. 하, 알파 봉투를 준다고?
그래, 씨발. 알파 양면 각대봉투 10장 들어있는 건데 4장은 썼어. 남은 건 너에게 맡길게. 야, 이거 진짜 한정판. 야, 한정판. 자, 불닭볶음면 이거 뺐지. 고추짜장이 맛있는 집 이거 이쑤시개. 마지막 하나 더. 제가 사용하던 콩나물 볼펜 이거까지 드리겠습니다. 이거 내 손때 존내 묻은 거야. 나 뭐 남냐고? 나는 그냥 후대에 이렇게 기억 남았으면 좋겠어. 아낌없이 주는 나무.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잘 나가고 있는 전기차 회사는 테슬라입니다. 테슬라의 창립자 중 한 명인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의 국적은 무려 세 가지예요. 그렇다면 이 일론 머스크의 국적 세 가지를 전부 다 나열하자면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캐나다, 그리고 미국. 그렇다면 에드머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인 추격자에서 이라는 역할로 나온 그 배우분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따단 딴 따단. 아이고, 이소정님 정답 맞추셨습니다. 구본웅 배우님 맞아요. 자, 이소정님 또 행운의 7,777원. 그거에 걸맞는 쓰레기. 이거 내 진짜 필요한 건데. 진짜 필요한 건데. 오케이. 연필. 내가 쓰는 거. 내가 이 연필을 이렇게 꼽혀있던 걸 집다가 내 피부에 한번 쑤셔 박혔거든? 그죠? 흉터가 여기 이렇게 아야 하고 뺐는데 여기 달랑달랑 매달려 있었거든? 그게 요거예요. 세균아 꼼짝마. 몇 번 안 썼습니다. 한 번만 짜고 줄게. 왜냐면 잠가야 돼가지고. 아유, 기분이다. 야, 골드크립 이거 3개 더 넣어줄게. 아유, 나 모르겠다. 나 너무 착해. 사람이 너무 착하다고. 진짜 통 크게 찐막. 미국 도넛 순위, 포브스 재산 순위. 3 더하기 1 더하기 9 더하기 6 더하기 3 더하기 9 더하기 15 더하기 37 마이너스 728 플러스 52 플러스 726 마이너스 133은 <laughs> 유현지님 정답입니다.
뭐였지?
0이에요. 0. 자, 유현지님 정답 축하드립니다. 자, 0 맞죠? 아이고, 유현지님 10,000원 감사드립니다. 차액 9,000원에 걸맞는 쓰레기 바로 구성 들어가고요. 일단은요, 담배 비닐 껍질 털이 붙어 있어요. 이거 같이 보내드립니다. 그거 이제 하리보 스티커 이거 구하기 힘든 거야. 자, 이거에다가 자, 고무줄 70g. 이거 인정이지. 이거 나 진짜 필요한 건데. 잘 지워지는 지우개 몇 번 안 썼어요. 이거 수평계 이거 유용해. 이번에 좀 구성을 좀 다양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드마 미쳤습니다 진짜. 자, GH5 루믹스 이거 카메라 고리 나 개 필요해. 필요한데 주는 거야. 그리고 이거 소화기 스티커. 야, 이거 진짜 내 애장품이다. 이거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이거 진짜로. 이거 나 자주 입고 나왔던 거 알지? 아, 나 이거 진짜 이거는 난 이게 문제야. 나 진짜 찐막? 아, 진짜 진짜로. 이제 문제 내기도 귀찮다. 그냥 간단한 걸로 갈게요. 자, 에드머의 본명은 윤석원입니다. 에드머는 89년 2월 23일 생으로 아직까지는 31세예요. 생일이 안 지나서 생일 지나면 만 32세입니다. 그렇다면 4812 곱하기 5200, 이게 문제는 아니고요. 내가 읽지를 못해서 뭐 2억 5천 뭐 어쩌고 이거 못 읽어서 12 더하기 6은 따단 딴 따단. 자, 조정빈님 당첨되셨습니다. 조정빈님 계좌에 400원이네. 포기요. 조정빈님 포기하셨습니다. 아쉽네. 이번에 엄청난 게 있었는데. 자, 그렇다면 다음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27 곱하기 36은 네 자리 숫자가 나오는데요. 이 네 자리 숫자를 전부 다 더하면 몇일까요? 따단 딴 따단. 자, 김이화님 정답입니다. 1000원 이상 후원하시면은 금액에 걸맞는 쓰레기 포기하셔도 돼요. 예, 포기하셔도 됩니다. 어우, 목 아파.
김이화 5,900원.
아이고, 김희안이 5,900원 감사합니다. 금액에 걸맞는 쓰레기 바로 구성해드릴게요. 조금만 진정할게. 이 사무실에 있는 거 다 퍼줄 것 같아가지고 무섭다. 내 자신이 무서워. 큰 거 딱 하나.
김이화 5,900원 좋은 거 주세요.
아이고, 김희아님 추가로 5,900원. 그러면 얼마, 가만. 큰 거 딱 하나로 갈까? 이거 좀.
김이화 5,900원 진짜 사랑해요 제발.
김희아님 추가하셨어? 아이, 김희아님 이거 이렇게 나오시면 나 지금 또 등급이 또 계속 올라가잖아. 이걸 줘도 되겠습니까?
더 줘, 더 달라고?
뭔 소리야? 아니야.
시간 줄게 빨리 더 줘.
김이화 2,500원 그냥 제 돈을 뜯어가세요.
<laughs> 자, 갈게요. 이거 샘플이거든? 이거 근데 이거 비싸. 이거 진짜로 샘플비만 해도 엄청 비싼 거야. 내가 마지막이니 통 크게 간다. 이거 진짜 아예 없는 거고 출시도 안 한 거고 딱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오늘 당첨되신 분들은 본인 닉네임 인증과 함께 이름, 연락처, 주소를 제 인스타그램 DM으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다음 주 평일에 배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쓰레기 택배 제 2회차 3년 만에 이제 <laughs> 3년 만에 하는 건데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저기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크라이만 안녕히 계십시오.
저 병신 새끼 저.
주원이 거 왜? 이게 어때서? 주원아? 이거 어때서 좋은데. 처음에 잠깐, 이거 진짜 쓰레기다. 이거 너무 쓰레기다. 근데 얘는 그래도 그거 당첨됐잖아. 역전 할머니 맥주 당첨됐으니까. 내가 뭐 얘기했잖아. <laughs> 쓰레기 택배니까 쓰레기를 보내는 게. 야, 씨. 쓸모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쓸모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와, 야, 미안하다, 야. 근데 이게 맞는 거야, 취지. 이게 취지에 맞는 거야. 와, 씨. 너무 두꺼워.